안녕하세요. 자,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는 선생님들께서 2026 유아임용 시험에 어떻게 하면 빨리 합격할 수 있을지 지금부터 2026 합격을 위한 합격 박람회를 계속해서 시리즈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합격 박람회 시리즈를 계속해서 수강하신다면 선생님들께서는 올해 빨리 합격할 수 있는 공부 노하우를 반드시 터득하게 되실 겁니다. 자, 오늘 2026 유아임용 합격을 위한 합격 박람회 제1탄입니다. 선생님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무엇을 공부하면 빨리 합격할 수 있을 것인가, 이것에 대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들, 올해 2025 유아임용 시험을 근거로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2025 유아임용 시험지입니다. 교육과정 A, 이건 교육과정 B 시험지입니다. 자, 선생님들께서 교육과정 A, 교육과정 B 시험지를 아마 이제 많은 분들이 보셨을 거예요. 특징이 무엇입니까? 전부 서술식, 긴 문장을 쓰는 거. 그래서 많은 선생님들이 뭐라고 했냐면 올해는 시간이 모자랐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근데 문제의 특징이 직접적으로 묻는 문제는 거의 없습니다. 직접적으로 묻는 문제는 없어요. 아예 없어요. 전부 종합적 사고력 서술 문제입니다. 따라서 과거처럼 암기식으로만 공부해서는 안 될 겁니다. 사실은 이 2025 유아임용 교육과정 A, B 시험지는 이지선 유아임용의 독보적인 합격 근거 자료입니다. 수험가 어디에서도 이런 공부를 강조한 곳은 없었습니다. 따라서 선생님들이 돌고 돌아서 계속해서 수험가의 신선이 되고 싶다면 오직 암기와 기출만 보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것은 1차도 2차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기출만 봐서는 도저히 합격할 수 없는 그런 수준 높은 시험이 유아 임용 시험입니다. 그러면 공부를 너무너무 많이 해야 되나? 아닙니다. 방향을 맞추는 게 필요합니다. 관건은 문제를 많이 푸셔야 되고, 그것도 정말 시험 문제와 유사한 문제를 많이 푸셔야 되는데, 그런 시험 문제와 유사한 문제를 만들 수 있는 것은 이지선 유아임용 밖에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지선 교수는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출제 인력풀 교수이고 또 유아교육학과 학과장을 오래 한 교수다 보니까 저는 지금 완전히 적중하는 그런 문제 스타일, 그리고 적중하는 문제를 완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또 대학 교수진과 함께 협업하기 때문에 이런 류의 문제는 저희가 숱하게 많이 풀었습니다.
자, 문제 보시겠습니까? 여기 단순 답을 쓰는 게 어디 있습니까? 전부 다 이유를 설명하시오. 뭐 이런 거잖아요. 수정해야 될 점 한 가지를 쓰고 상호 배타성 뭐 이런 거 선생님들 잘 공부 안 하셨잖아요. 사실상. 그렇죠? 여기 황교사의 관찰 유형을 쓰고 제한점을 쓰고 이런 거는요. 전부 다 단순 암기로 되는 게 아니에요. 전부 다 이 지문 자체가, 여기 지문 자체가 전부 교실 상황이에요. 전부 교실 상황이고 응용 문제입니다. 자, 여기 지문이 그리고 굉장히 길잖아요. 문제 지문이. 전부 교실 상황이고 여기서 묻고 있는 것은 전부 교사가 언어할 때의 장점 두 가지를 인지적 측면에서 쓰시오. 뭐 이러니까 선생님들께서 단순하게 이게 기본서에 막 똑같이 이렇게 나와 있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기출에 이런 거 안 나왔잖아요. 자, 기출보다 응용이라든지 이런 수준이 훨씬 높아지고 있습니다. 교육과정 A, 뭐 교육과정 A가 어려웠다는 분들도 계시고 B가 어려웠다는 분들도 계시는데 관건은 사고형을 공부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여기 이제 이미 써놓은 글이 있어요. 이거는 2025 유아임용에서 적중한 근거 자료를 저희가 108페이지에 해당하는 그 근거 자료 책으로 냈는데 거기에서도 제가 공부 방향을 이렇게 안내해 드렸습니다. 자, 1차 시험에서 선생님들께서 많이 멘붕을 느끼셨는데 지금은 우리는 4차 산업사회를 살아가고 있고 구성주의적 지식을 만들어 가도록 놀이 중심으로 수업하는 그런 2019 개정 누리과정에 우리는 놓여 있어요. 자, 그런데 선생님들은 이렇게 멘붕을 경험하시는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구성주의적인 지식은 획일적인 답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획일적인 그런 답을 요구하는 그런 공부를 해서는 안 됩니다. 즉 선생님들께서는 이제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기존에 기출만을 공부하셨던, 기출만을 중심으로 암기를 거듭하시는 여기서 벗어나셔야 합니다. 자, 빨리 합격하시고 싶다면 기출만을 중심으로 암기를 거듭하는 이 공부에서 반드시 벗어나셔야 합니다. 시험은 절대 이전으로 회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무엇을 공부하셔야 됩니까? 자, 선생님들, 무엇을 공부해야 빨리 합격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문제입니다. 자, 무엇을 공부해야 빨리 합격하실 수 있는지에 대한 답을 드립니다. 그것은 바로 문제입니다. 수천 페이지가 되는 두꺼운 기본서를 봐봤자 시험장에 가면 그 문제는 안 나와요. 아까도 보셨지만 2025 유아임용 시험 문제도 전부 응용이었고 서술이었고 사고형이었습니다. 자, 선생님들, 시간이 부족했다고요? 아닙니다. 실력이 부족했던 겁니다. 왜 그럴까요? 공부를 안 했어요. 선생님들께서 공부 안 했다 그런 얘기 아닙니다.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하셨죠. 밤새 가면서. 그런데 공부 방향이 잘못됐어요. 왜?
시험에 나오는 거 말고 딴 것만 공부했으니까 사실 공부 안 한 거나 마찬가지였다는 겁니다. 무엇을 공부해야 합니까? 대학교 수준이 출제한 문제. 어떻게? 충분한 응용 문제를 푸셔야 돼요. 기존의 기출 중심의 암기만으로 이제 안 됩니다. 또 이렇게 기출 중심으로 암기만 한다면 시간이 부족했다, 문제가 이상하다, 이의제기나 하자, 그런 얘기밖에는 못 하실 거예요. 자꾸 뒷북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지선과 함께 하신다면 선생님께서는 뒷북치는 그런 선생님이 안 되실 거예요. 시험장에서 또다시 참담함을 맛보시면 안 되잖아요. 자, 답은 문제입니다. 무엇을 공부해야 하나? 대학교 수준이 출제한 시험에 나오는 적중하는 응용 문제를 충분히 푸시는 것이 바로 해답, 관건입니다. 자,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는 대학교 수준 출제한 충분한 적중행진을 거듭하는 모든 문제를 1차와 2차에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지선 유아임용에서 선생님들과 어떻게 공부하는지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지선 유아임용에서 공부하고 있는 유아교육개론 한 과목을 좀 예시로 들어드리겠습니다. 자, 선생님들, 문제를 푸는 것은 처음부터 풀어야 됩니다. 1월부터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 이지선 유아임용의 공부 방법은, 자, 유아교육개론 예시를 들어드리는 거예요. 유아교육개론. 자, 유아교육개론 매시간 처음에는 정확하고 자세한 설명인데 아까 이 교육과정 예문에 나왔던 것처럼 이게 전부 사례잖아요. 이게 전부 사례잖아요. 이론을 사례화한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는 자세한 설명을 하는데 전부 이론을 사례와 연결해서 설명을 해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문제를 나중에 풀었을 때 저한테 들었던 내용이 막 생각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일단 너무 좋겠죠. 근데 이렇게 사례를 중심으로 설명하는 거는 대학교 수준이 아니면은 설명을 못해요. 그래서 여타의 수험가에서는 무조건 외워라. 무조건 외워. 외우세요. 외워, 외워. 그 얘기밖에 안 하잖아요. 그냥 외우는 거는요, 보통 강아지들 훈련시키는 훈련소에 가면 애들한테 앉아 일어서 단순하게 훈련시킵니다. 강아지들이나 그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존귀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정말 만물의 영장인 사람이에요. 우리는 존귀한 존재예요. 지혜를 가진 훌륭한 존재들입니다. 그런 선생님들께 어떻게 감히 외워 외워라고 말을 하겠습니까? 저는 선생님들을 정말 존중하고 사랑해요. 그런 선생님들께 강아지 훈련시키듯이 외워 외워. 제가 죄송하고 참담해서 그런 얘기는 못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모든 거를 납득하고 갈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시험 문제 자체가 고급 사고력을 요하고 있어요. 자, 요즘에 그냥 외워서 되는 시대는 이제 지나갔습니다. 따라서 시험 출제 방향에 정확하게 맞춘다면 이해하셔야 되는데 이해 방식으로 설명하는 것은 대학교 수준이 아니고는 어려워요. 왜냐하면 일반인들은 몰라요. 이론을 몰라요. 모르니까 그냥 외우라고 하는 거예요. 알면 설명을 해주겠죠.
자, 그리고 이제 자세하게 설명했으면 이제 외울 수 있어요. 왜냐? 이제 의미를 아니까 외울 수 있다고요. 자, 그 다음에는 요약 정리 암기 구조화 이렇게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무엇을 합니까? 응용 문제로 연습해요. 요게 매주 이런 식으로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매주 이런 식으로 수업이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교육 과정 자체가 또 어떻게 돼 있냐면 유아교육 개론, 서답식 문제로 공부하는 유아교육 개론, 유아교육 개론 암기장, 여기 더해서 유아교육 개론 백제. 자, 이렇게 세트예요. 자, 이렇게 유아교육 과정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제 유아교육 개론 좀 이해하시기 쉬울 것 같아서 한 과목을 예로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또 패키지로 또 묶여있기도 해요, 저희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 시간 반복, 커리큘럼 자체가 반복. 자, 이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저희는 저절로 자연스럽게 암기, 저절로 자연스럽게 문제가 풀리는 거. 그것도 2025 유아임용처럼 사고형, 사고할 수 있죠. 왜냐하면 설명부터 사례로 다 해드리니까. 그리고 사고형, 그다음에 서술형, 길게 쓰는 거. 문제가 다, 저희는 다 이런 거니까요. 빡빡하게 써야 되는 시간이 부족한 문제를 평소에 시험에서부터 경험해 보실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공부하셔야 빨리 합격할 수 있어요. 기본서만 외우는 건 회피하는 거예요. 기본서만 보고 있는 건 회피하는 거예요. 나의 현실과 직면하지 않고 자꾸 회피하는 겁니다. 회피하면 시험장에서 현실을 직면하게 되실 겁니다. 그러나 처음부터 현실과 자꾸 직면하게 되신다면 문제를 해결하고 시험장에서는 술술술술 써내려가게 될 겁니다. 자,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는 이지선 유아임용의 정말 중요한 장점을 또 말씀드리면, 자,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는 2차 시험 끝까지 함께합니다. 자, 2차 시험도 풀 패키지로 구성하고 있는 것은 2차 풀코스를 완벽하게 다 갖고 있는 것은 이지선 유아임용밖에 없어요. 2차도 되게 어렵거든요. 이게 풀코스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1, 2차를 완스탑으로 합격할 수 있는 것은 이지선 유아임용밖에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혼자 공부하지 마세요. 선생님들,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는 선생님이 혼자 공부하게 놔두지 않습니다. 아까 이제 문제를 풀어야 되고 사고형으로 문제를 풀어야 되고 막 이렇잖아요. 자, 그런데 혼자 공부해서 되겠습니까? 자, 무엇을 공부해야 됩니까? 첫째, 문제를 중심으로 공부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2차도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 혼자 공부해서는 안 됩니다. 자, 선생님들, 이런 거 문제 이렇게 서술형으로 막 써야 되잖아요. 이거 어떻게 혼자 공부해요? 혼자 막 답 쓰는 거 알겠고, 사고형, 고급 사고형 알겠고, 그런 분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합격한 분들도 그거 다 몰랐어요. 근데 막 수험가를 떠돌다가 저한테 와서 겨우 아 이제 알았다 이러고 진짜 꿈에도 소원이었던 합격생이 되신 겁니다. 자, 선생님들. 자, 무엇을 공부해야 합니까? 첫째, 문제를 푸시고요. 두 번째로는 2차를 늘 염두에 두시고, 세 번째로는 혼자 공부하시지 마십시오. 지선쌤이 알려주는 것을 공부하십시오. 그러면 빨리 합격합니다. 자, 다 열심히 공부할 그런 마음의 자세는 돼 있는데 누가 나 공부할 것 좀 안 알려주나? 이런 생각 드시지 않습니까? 자, 선생님들 혼자 공부하지 마세요. 공부 계획도 지선쌤이랑 함께 세우세요. 무엇을 공부하는가? 지선쌤이 세워주는 계획을 그대로 쳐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뭐 필요 없어요. 긴 계획 필요 없습니다. 지선쌤이 내주는 숙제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하다 보면 즉각적으로 합격입니다. 공부 계획, 그 다음에 또 멘탈 관리 이런 것도 너무 필요하잖아요. 수험기간 1년이 뭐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지만 사실은 수험생 입장에서는 굉장히 길거든요. 감정이 하루에도 여러 번 요동쳐요. 자, 그럴 때 지선 언니와 함께 하신다면 선생님의 멘탈 관리도 바로 지선쌤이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부 계획, 상담, 모르는 거 질문 이거 여러 채널로 다 해드릴게요. 전화도 되고 카톡도 되고 학원에 직접 오셔도 되고 다 됩니다. 언제까지? 시험장에 들어가는 그 순간까지, 합격하는 그 순간까지 끝까지 함께합니다. 자, 무엇을 공부해야 합니까? 결론적으로는 지선쌤이 계획 세워주는 거 그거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 제가 합격생 개인지도 한 겁니다. 자, 이 최종 합격생 개인지도 한 건데, 자, 이 선생님은 제가 하라는 거 그대로 했더니 이게 언제쯤 한 개인지도 내용이냐 하면 7월 정도에. 제가 한 7월 정도에 개인지도 한 거 내용인데요. 정말 일주일 동안 엄청난 실력 향상이 이루어진 거예요. 이 선생님이. 제가 하라는 대로 하니까. 숙제 엄청 냈거든요. 처음에는 숙제 조금 내요. 근데 이제 왜냐하면 처음에는 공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이러는데 당연히 조금 내죠. 근데 저랑 하다 보면 공부가 너무 재밌어지거든요. 그럴 때쯤 해가지고 숙제를 많이 내면요. 심지어는 링거 꽂고 막 공부하시는 거예요. 공부는 너무 하고 싶은데 체력이 안 받쳐주니까 막 링거 꽂고 공부하시고. 그런 분이 붙겠습니까? 떨어지겠습니까? 당연히 붙죠. 그런 분들 다 붙었어요. 자, 기적의 합격을 경험하고 싶으세요? 혼자서 너무 어렵습니까? 지선 언니가 시키는 대로 하시면 합격합니다. 자, 그래서 이 선생님도 정말 제가 너무너무 공부를 열심히 해서 2주에는 과제를, 논술 과제는 안 냈어요. 이제 교육과정. 자, 교육과정 제가 이분한테 평해놓은 거 보시기 바랍니다. 와, 거의 모든 영역에서 빈틈이 안 보입니다. 이렇게 얘기했고, 이분은 이제 열린 문제 쓰는 거에 조금 취약했어요. 근데 열린 문제를 결국은 잘 써서 합격했죠. 자, 열린 문제를 내는 이유, 열린 문제를 대할 때의 마음가짐, 이런 것도 자세히 알려드렸어요.
자, 그리고 이제 숙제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숙제를 내는데 이거는 이제 거의 시험 7, 8월이면 이제 공부가 많이 됐을 때고, 이분은 이제 그 전에 공부를 또 제가 많이 시키고 했기 때문에 이제 숙제를 좀 많이 냈어요. 자, 그래서 숙제 공부하는 방법도 자세히 알려드렸어요. 책상에만 앉아 있으면 안 되고 타이트하게 바짝 집중해야 되는데 뭐를 해야 되는지 기출 강의를 듣고 문제 다시 풀기, 개념 완벽하게 이해하기, 정리하기, 뭐 기본서 회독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이런 것도 자세히 알려드려요. 이거는 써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줌으로 얼굴 보고 요게 무슨 말인지 잘 알려드리기까지 해요. 자, 요렇게 숙제를 다 내드립니다. 이걸 보통 다 해오죠. 그리고 제가 내드린 이 숙제를 가지고 다시 한번 디테일한 계획서를 써오세요. 이렇게도 하고 제가 써드리기도 하고. 계획서를 이제 이분은 만들 수가 있었고 본인이 만드는 게 더 편리했기 때문에 이렇게 했는데 제가 계획서도 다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공부하시라는 겁니다. 자, 이거는 제가 이분 답안지 첨삭해드린 거예요. 자, 선생님들 답안지도 잘 써요. 합격생들 치고 낙서하듯이 막 이렇게 쓴 분은 안 계십니다. 근데 그게 평소에 훈련해야 되는 거예요. 자, 여기 제가 이렇게 뭐 잘했다 못했다 이렇게 써놨지만은, 자, 이분이 얼마나 답안지 깔끔하게 자신 있게 잘 썼습니까? 답안지를 이렇게 쓰는 게 9월, 10월에 갑자기 되겠습니까? 시험장에서 갑자기 되겠습니까? 미리 연습하셔야 돼요. 저희는 1월부터 연습합니다. 자, 1월에 내용 모르는데 내용 몰라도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내용 이해하고 암기하고 오늘 배운 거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그때부터 써보셔야 나중에 써지는 거지, 이런 답안이 그냥 완성이 되겠습니까? 아까 2025 기출 문제도 보셨잖아요. 수준이 그 정도예요. 자, 그래서 답을 그렇게 높은 수준의 문제에 대해서 답을 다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이 선생님 답입니다. 자, 이것도 보세요. 논술 같은 경우에 이거 굉장히 잘 썼잖아요. 이거 논술 답안지고 아까 그거는 이제 교육과정 답안지 하나의 샘플이고 논술이에요. 논술도 이렇게 깔끔하게 여기 이제 앞에 이제 이 결론 끝부분입니다. 결론도 한 문단으로 몇 자 들어가서 깔끔하게 너무 잘 썼잖아요. 분량도 꽤 많잖아요. 둘째 장이 이 정도가 되니까. 자, 제가 그래서 이제 요 답안지는 한 18에서 19점 된다. 그런데 1점 정도는 더 올려야 된다. 이렇게 제가 해준 거예요. 점수도 다 매겨드려요. 자, 그래서 내가 예상한 예상 점수만큼 합격할 수 있습니다. 뭐 합격 수기 사례도 있습니다. 합격 수기 사례도 있고, 이분은 이제 2차 컷으로 붙어가지고 뒤집기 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분은 2차 시험도 저한테 엄청 지도받으면서 뒤집기 해가지고 붙잖아요. 자, 1차든 2차든 저는 끝까지 가요. 선생님들이 앞으로 1차 시험에 컷 플러스 몇 점으로 붙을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2차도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컷에 딱 걸렸다 이러면 뒤집기 해야 돼요. 뒤집기도 자신 있어요. 저하고 하신 분들은 전부 뒤집기까지 해서 합격하셨다는 겁니다.
자, 이지선 유아임용에서 그래서 이제 연간 커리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나중에 제가 연간 커리 이제 설명을 좀 드릴 텐데요. 저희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는 지금 이제 기본 반이 있고요. 기본 반이 쭉 운영이 되고 기본 패키지와 그다음에 이제 특강 패키지가 또 있습니다. 저희 특강 패키지 이렇게 기본 패키지, 특강 패키지 요걸 합해서 이제 패키지로 또 운영을 하기도 하고 이렇게 이제 패키지 운영이 있습니다. 자, 패키지 설명은 제가 다음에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는 전체적으로 제가 조금 설명을 해드리면 어떤 패키지가 있냐면 전체적으로 연간 풀 패키지가 있어요. 자, 연간 풀 패키지가 있습니다. 연간 풀 패키지는 이제 논술을 선택할 수도 있고 논술을 선택하지 않으실 수도 있어요. 이 연간 풀 패키지 안에는 진짜 특강까지 포함하는 특강 10과목이거든요. 이것까지 포함하는 반이 있고 특강은 또 제외하는 반이 있습니다. 자, 연간 풀 패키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개인지도 풀 패키지가 있습니다. 개인지도 풀 패키지가 있고 이거는 이제 개인지도만 쫙 해서 개인지도를 총 20회 받으실 수 있는 그런 패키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또 2차 풀 패키지가 있습니다. 2차도 만만치 않거든요. 2차 풀 패키지는 개인 지도가 총 6회 들어가고 강의는 뭐 시리즈로 다 있어요. 자, 그리고 이거를 다 합한 요 세 가지를 모두 다 합한 VIP 패키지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요 각각의 반에 대해서는 다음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지금은 이제 무엇을 공부해야 될까? 이걸 말씀드렸잖아요. 무엇을 공부해야 될까요? 첫 번째, 문제를 중심으로 공부하셔야 됩니다. 문제를 원 없이 많이 풀어야 돼요. 제가 그리고 문제 푸는 방법, 공부하는 방법 이런 거 잘 모르시잖아요. 이지선 교수가 하라는 대로 공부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연간 풀 패키지에는 이제 선생님들의 그 시간 계획에 맞춰서 공부할 수 있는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을 계획으로 대학 교수진과 함께 짜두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각각의 패키지들은 저희 홈페이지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선생님들, 2025 유아임용 시험 문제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사례 중심으로 사고형으로 나왔어요. 결코 이제는 선생님들 응용 문제를 풀어야지 기출 중심의 암기만으로는 도저히 합격할 수 없습니다. 지금과 같은 시험 문제를 정확하게 지도해 드릴 수 있는 것은 오직 수험가 전체에서 이지선밖에 없습니다. 2025 유아임용 시험 문제는 이지선 유아임용의 독보적인 적중 자료였습니다. 자, 선생님들, 무엇보다 암기는 암기만 한 거다. 기출 중심의 암기는 이제 안 됩니다. 자, 이제는 무엇을 하셔야 됩니까? 문제. 적어도 수준 높은 출제 수준의 문제를 무한히 많이 푸는 사람이 승자입니다. 얼마나 적중하는 문제를 많이 풀어봤느냐의 싸움입니다. 시험장에서 시간이 부족하잖아요. 비슷한 문제, 적중하는 문제를 얼마나 많이 풀어봤느냐, 그것이 바로 합격의 관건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공부 스케줄과 선생님들의 수준에 맞는 그런 공부 계획, 무엇을 공부해야 하는지의 디테일한 그런 계획은 바로 이지선에게 맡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빨리 합격하시고 싶습니까? 이지선을 찾아오시기 바라겠습니다. 합격의 관건은 대학교 수준이 출제한 문제, 적중 문제입니다. 자, 이지선과 함께 공부하시고요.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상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